수도권이 아니고 투기과열지구가 아니라면 재건축에 있어서 이 년의 거주 요건이 없는 거고요. 또한 재개발, 재건축이 있는데 일단 재건축만 이천이십 년 유월 십칠일 정부는 엄청나게 파격적인 부동산 대책을 내놨습니다. 그 정책 중 일환으로서 재건축, 정비사업 규제 정비 대책을 내놨는데요. 이를 통해서 재건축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흐르게 되며 재건축 사업으로 인해서 로또는 없는 것일까요? 그리고 향후 투자자들에게 아직까지도 재건축은 매력 있는 투자처일까요? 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나온 재건축 정책에 대해서 알기 위해선 일단 재건축 사업 절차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자, 일반적인 재건축 추진 절차입니다. 기본계획 수립 후 안전진단을 통과하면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죠. 이번에 이제 목동 육 단지가 안전진단을 통과했다는 소식이었죠. 정비구역이 지정되면 추진위원회 구성을 먼저 승인하고요. 창립총회를 통해서 자, 이때서야 조합설립 인가가 되고요. 그리고 나서 시공자 설정, 내가 자이 아니면 래미안, 뭐 힐스테이트, 뭐 그 중에 한 개를 뭐 고르겠죠. 사업시행 인가 후 감리자 선정 후에 분양 공고 및 분양 신청을 합니다. 그 뒤에 관리처분계획 수립 후 인가 이주하고요. 철거한 다음에 착공에 들어갑니다. 준공 인가 후에 이전 고시 및 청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대책을 설명을 하는데 중요한 순서를 한번 볼게요. 안전진단, 조합 설립 인가, 분양 공고 및 분양 신청, 준공, 요 네 가지 순서를 기억하시고요. 한번 대책을 살펴볼게요. 재건축 안전진단의 투명성, 공정성을 강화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알아둘 점은 이제 재건축입니다. 재건축. 자, 재개발은 여기 대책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자, 기존에는 시군구가 일 차 안전진단 기관을 선정했다면 이제는 일 차 안전진단 기관 선정 관리 주체를 시군구에서 시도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 차 안전진단 의뢰도 시도로 바꾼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 하냐? 이천십이 년 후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시행을 하겠다. 그리고 안전진단 기관을 선정하고 의뢰를 했는데 얘네들이 부실하게 했으면 어떻게 하냐? 과태료 이천만 원 하고요. 그 다음에 적발 시에는 안전진단 입찰 제한 일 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이제 세졌죠. 그 다음에 안전진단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현장 조사를 강화하겠다는 건데요. 기존에는 뭐 서류 심사 위주의 소극적 검토였다면 이제는 이 차 안전진단 기간에 현장 조사를 의무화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 조사를 지연되는 사업장, 뭐 안전진단을 미완료로 처리해서 이제 처리를 안 해주겠다는 거죠. 자, 이건 적용 시기가 빠르네요. 대책 발표 후 이 차 안전진단 의뢰 사업부터 즉시, 이거는 즉시입니다.
하지만 요거보다 이제 두 번째가 좀 더 심각합니다. 이게 뭐냐? 거주 요건입니다. 자, 거주 요건을 갖춘 경우에만 조합원 분양 신청을 허용하겠다. 자, 기존에는 조합원이면 분양 신청을 허용했지만, 하지만 이제는 수도권 투기과열 지구의 재건축에서는 그 범위를 한정시켰습니다. 일단 수도권 투기과열 지구고요. 그 다음에 재건축에 한해서 거주 요건을 갖는다는 얘기인데요. 여기서 이제 또 풍선 효과가 날 수도 있겠죠. 뭐 수도권 이외의 지역은 거주 요건이 없다는 얘기네요. 그리고 재건축만 되니까 재개발은 또 거주 요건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요렇게 또 풍선 효과로 또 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도권 투기과열 지구고 재건축일 때는 조합원 분양 신청 시까지 이 년 이상 거주한 경우에만 분양 신청이 허용됩니다. 연속 이 년 거주가 아니라 누적으로 이 년만 거주하면 된다라는 사실도 알아둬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적용 시기 중요하죠. 법 개정 후 이천십이 년 후에 최초 조합 설립 인가 신청 사업부터 적용이 된답니다. 그 이천이십 년 십이월 전까지 조합이 설립된다면 거주 의무 기간은 해당이 안 되는 거고요. 이 이후에 조합을 설립한다면 거주 의무기간 이 년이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목동 육 단지를 예를 들자면 안전진단은 통과가 됐는데 조합은 아직 설립이 되지 않았죠. 그래서 이 조합 설립 대략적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 조합이 설립이 된다면 거주 의무기간은 없는 거고요. 이 이후에 만약에 조합이 설립이 된다면 이주 거주 의무기간이 이제 해당이 되는 거죠. 대략적으로 한 육 개월 만에 조합 설립을 할 수 있을까요? 모르겠네요. 자, 여기도 나오죠. 이 년 거주 요건의 적용 대상은 어떤 사업부터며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조합원들은 어떻게 되는지. 법 개정 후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하는 사업부터 적용. 그러니까 법 개정은 뭐 이천이십 년 한 십이월 정도에 대략적으로 개정을 한다고 하니까 뭐 내년 정도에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하면은 다 거주 의무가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리고 만약에 이 년 거주 요건을 채우지 못한다면 감정평가에 따라 재산에 대한 정당한 권리를 보상받을 수 있음. 그러니까 이 년 거주 요건 못 채우면은 그냥 감정평가 금액으로 이제 팔아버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내가 투자자로서 재건축 단지 입주권을 사기 위해서는 언제 사야 된다는 얘기죠. 분양 신청 이 년 거주니까 분양 신청 기준으로 해서 최소 이 년 전에 사서 이 년 거주를 한 다음에 분양 신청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다고 무턱대고 분양 신청 이 년 전에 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 자, 조합원 같은 경우 이제 입주권에 대한 전매 제한이 있죠. 재건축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 인가 후에는 전매가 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매도자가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투자자는 조합 물량 입주권을 언제 사야지 재건축 아파트 단지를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조합 설립 인가 전에 사는데요. 그때 사더라도 이 년 거주 요건을 채우는데 언제까지 채워야 되냐? 분양 신청 전까지 이 년의 거주 요건을 채워야 됩니다. 자, 요거 이제 잘 따져보면서 사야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대책은 더 심각합니다. 재건축 부담금에 대한 내용인데요. 부담금이 본격 징수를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재건축 부담금이 뭔지 한번 봐야 되겠죠. 뉴스 기사에 나오는데요. 재건축 사업에서 발생되는 초과 이익을 환수해 개발 이익의 사유화를 방지하기 위한 것으로 평균 개발 이익이 삼천만 원을 넘을 경우 초과 금액의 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부담금으로 징수해서 취지는 좋으나 이로 인해서 이제 개인과 국가가 이제 소송전에 휘말렸죠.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정부 승. 그래서 제도의 본격 시행을 준비하게 됐다라는 얘기죠. 한남 연립이나 주산 연립은 이제 본격적으로 징수에 들어가고요. 자, 요거를 이제 시뮬레이션으로 돌려보니까 자, 재건축 부담금이 요 정도 발생을 하더라. 일단 강남 뭐 재건축 단지 평균 사 점 사억에서 오 점 이억, 뭐 최고 육 점 삼억, 칠억 원까지 가고, 최저도 뭐 아주 낮게 책정을 하더라도 이억 정도는 내야 된다라는 얘기죠. 와, 부담금이 엄청나게 많네요. 강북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뭐 천에서 천삼백만 원밖에 안 되네요. 뭐 수도권 경기 지역은 뭐 육십만 원에서 사천사백만 원. 그래서 이제 재건축 부담금 자체는 강남이나 고가 아파트 상계로 이제 타겟팅을 잡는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어느 아파트들이 좀 영향권에 들어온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여기 뭐 뉴스에 나오죠. 대치 은마 아파트나 여의도 일대 재건축 아파트 등이 당장 영향권에 들어올 것으로 보고 있다. 장기적으로 보면 압구정 일대 아파트, 대치동, 우성, 성경, 미도, 그 다음에 서초동의 삼풍, 강남 대어급 아파트와 목동 재건축 단지. 자, 이쪽도 이제 단지 자체가 엄청나게 크다 보니까 이 후폭풍을 피할 수 없다라는 거죠. 더 이상 재건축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이지 않는 시장이 되는 걸까요? 일단 범위를 정해줬죠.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재건축의 경우에 있어서는 거주 요건이 이 년이다. 수도권이 아니고 투기과열지구가 아니라면 재건축에 있어서 이 년의 거주 요건이 없는 거고요. 또한 재개발, 재건축이 있는데 일단 재건축만 부동산 규제를 하겠다는 내용이네요. 그렇다면 앞으로 풍선 효과로 인해서 재개발이나 투기과열지구, 비수도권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또 다른 풍선 효과로서 투자 광풍이 불 수도 있겠네요. 이에 대해서 정부는 또 어떻게 대처를 하게 될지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